안녕하세요. 게으른 일잘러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미팅이 있거나 전시회를 나가게 되면은 많은 명함들을 받게 됩니다. 이 명함들을 하나하나 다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고 명함에 있는 연락처를 하나씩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일입니다. 이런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전달받은 명함들을 Make를 통해서 자동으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업로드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한번 이 시나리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달받은 명함의 사진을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를 모두 완료하였으면은 이제 Make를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Make 시나리오가 동작을 하게 되고 고객에 대한 정보를 다 parsing한 다음에 하나하나씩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정보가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모든 명함에 대한 정보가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확인해 보면 고객에 대한 정보가 모두 전달이 되었는데요. 한번 명함에 대한 정보가 하나씩 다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김이름이라는 강사님의 명함을 보면은 전화번호와 연락처가 제대로 들어갔고 회사 주소 또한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 회사명이 없는 것은 명함에 회사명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은 것입니다. 다음 그림돌 횟집의 대표님의 명함을 보면은 연락처와 회사 주소가 제대로 들어간 것이 확인이 되었고 이메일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메일 주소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제대로 들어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김기아 카마스터님의 명함을 보면은 이름이 제대로 들어갔고 연락처 또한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와 회사 주소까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다음 마지막 삼성전자 서비스의 명함을 보면은 이름과 직책, 회사 주소, 그리고 연락처까지 제대로 들어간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이 필터 기능을 활용하여서 필요한 명함에 대한 정보를 찾을 때 회사명에 따라 분류를 하여서 여러분들이 찾는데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나리오를 만들기 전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이 명함 저장 자동화 시나리오 파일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명함 자동화의 blueprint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명함 저장 자동화 파일 외에도 다양한 시나리오 파일들을 올릴 예정이오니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를 열고 구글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구글 드라이버에서 Watch Files in a Folder를 선택합니다. 여러분들의 계정을 연결 후에 여러분들이 명함을 저장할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all로 놔두고 limit은 최대로 여러분들이 가져올 명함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10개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부터 정보를 받아올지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지금 이 시점부터 선택하는 것도 있고 특정 날짜를 선정할 수 있고 현재 있는 모든 파일들을 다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하나를 선택하여서 이 파일 이후부터 정보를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우선 저는 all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명함 사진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요. 구글 드라이브를 누르고 다운로드 파일을 선택합니다. 동일하게 구글 드라이브를 연결한 후에 파일 아이디는 앞에 있는 파일 아이디를 가져옵니다. OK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GPT를 선택하여서 GPT에서 Analyze Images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GPT 또한 연결을 해주시고 프롬프트는 제가 이전에 작성한 프롬프트를 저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프롬프트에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갖고 오도록 하였고 답변 또한 JSON 형태를 가져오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Add Image를 눌러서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자동으로 구글 드라이브로 매핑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은 미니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OK를 누릅니다. 다음은 GPT를 또 선택하여서 Create Completion을 선택합니다. 모델 또한 동일하게 선택할 거고 메시지는 user를 선택한 후에 앞에 있는 결과를 선택한 다음에 이것을 JSON 형태로 깔끔하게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생략을 해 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넣은 이유는 가끔씩 GPT가 JSON 형태에 맞지 않게 결과값을 나오기 때문에 방지하기 위해 만든 것이고 여기 Show Advanced를 누르게 되면은 맨 하단에 response format이 있습니다. 이것을 JSON object로 선택을 하고 JSON response를 OK를 누릅니다. 이렇게 포맷을 JSON object로 하게 되면은 가끔씩 불필요한 답변을 방지할 수 있고 JSON 형태로 무조건 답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Max token은 최대인 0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OK를 누릅니다. 다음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시트를 선택하고 Add Row를 선택합니다. 구글 시트를 연동한 다음에 구글 스프레드시트 파일을 선택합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연동을 하였고 시트는 시트 이름 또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트 이름을 다 설정 후에는 각각의 결과값을 넣으면 되는데요. 지금은 결과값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것은 시나리오를 한번 실행을 하게 되면은 결과값을 하나씩 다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OK를 누르고 저장을 한번 한 후에 이제 ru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대로 결과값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되었고 이미지가 모두 인식이 완료되었고 제대로 된 정보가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정보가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 구글 시트로 돌아가서 각각의 정보들을 이제 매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정보들을 제대로 매핑을 하였고요. OK를 누릅니다. 한 번 더 저장을 한 후에 이제는 처음부터 모든 정보를 다 받아올 수 있도록 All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ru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명함에 대한 정보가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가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 이렇게 모든 시나리오 완성이 되었고 구글 시트에 제대로 된 정보들이 다 들어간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달받은 명함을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후에 Make와 GPT를 활용하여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자동으로 업로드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시나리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명함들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